안녕하십니까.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옵션 만기를 했습니다. 종가로 보면 코스피는 외국인이 1150억, 코스닥은 907억 매수를 했습니다. 선물은 이제 보합 수준이고요. 오늘 외국인은 양매도 포지션, 그러니까 지수를 가다 놓는 포지션이었고요. 개인은 양매수, 변동성을 취하는 그런 베팅을 했습니다. 결론적으로는 외국인이 굉장히 선방을 좀 했는데, 자, 문제는 외국인이 매수가 지금 없다는 겁니다. 지금도 현물과 프로그램이 너무 많이 매도가 나와 있고, 특히 선물은 지금 지수 구간대에서는 손실입니다. 그러면 지금 6월물도 손실이기 때문에 거의 지금 외국인이 두 번 연속으로 이렇게 선물을 손실 본 적은 거의 없습니다. 굉장히 외국인이 끌려가고 있고요. 이 원인은 외국인이 매수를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좀 힘든 모습이고, 다시 포지션은 다시 좀 분석을 하겠습니다. 자, 오늘 지수를 보시면은 굉장히 지금 좋은 모습이 나왔습니다. 자, 오늘도 보시면 음봉인데 차라리 음봉이 낫죠. 자, 돌파형 음봉이 나왔습니다. 61선을 넘었고 드디어 음봉으로 서서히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 굉장히 차트가 안정적으로 가고 있습니다. 다만 이제 불안한 것은 역시 이제 거래량이죠. 외국인이 매수를 적극적으로 해야 되는데 대형주 위주로 하지 않고 특정 종목 위주로만 하고 있고, 또 거래량이 없는 관계로 굉장히 지수는 빠르게 지금 올라왔는데 문제는 좀 불안 요소는 역시 거래량이다. 자, 주봉으로 보시면은 5주 연속 지금 상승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보시면 이 하단까지 지금 빠르게 왔습니다. 그래서 주봉으로 봐도 어느 정도 이제 회복된 것은 거의 다 회복이 됐다. 자, 근데 문제는 이게 특정 종목, 즉 방산이나 조선 쪽으로 수급이 들어가 있고 순환매가 없다. 이게 지금 가장 큰 문제일 것 같습니다. 방산, 조선, 금융강세 요 정도이기 때문에 굉장히 지금 다른 대형주들은 어렵다. 뭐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수급도 최근에 보시면은 3주 연속 지금 회복이 되는 모습이지만 여전히 굉장히 지금 많은 부분이 매수가 없다. 뭐 이렇게 보시면 되고, 계속적인 이런 외국인의 현물 매도, 비차익 매도 이게 계속적으로 시장에 대형주를 못 가게 하고 있고, 지금 시총 51을 보면은 방산, 조선, 금융이 굉장히 많이 차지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도 보시면은 뭐 2600까지는 크게 문제가 될 게 없습니다. 만기일 이후로, 자, 6월 달에 이제 선물옵션 동시만기가 있기 때문에 6월 달에 지금 외국인 포지션도 여기 올라가면 선물 손실이 나기 때문에 외국인이 어떻게 할지는 저도 모르겠습니다. 외국인이 이렇게까지 두 번 연속으로 고전한 경우는 거의 없고요. 또 이렇게 올라왔는데 환매수도 하지 않는다는 것은 뭔가 좀 이상하다. 물론 지금 뭐 현물도 매도를 많이 했기 때문에 선물, 현물, 근데 지수는 올라와 있다.
이거 지금 매수가 돌아야 되거든요. 현물을 환매수하거나 선물을 환매수하거나 그렇지 않으면은 주가가 떨어져야 됩니다. 외국인의 입장에서는. 근데 아직도 외국인의 의도를 모르겠다. 생각을 전혀 지금 모르겠습니다. 매수를 전혀 하지 않고 있다. 거의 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지수는 거의 다 회복을 하고 있다. 가장 큰 고민거리는 여기에서 나온 것 같습니다. 자, 코스닥 지수도 보시면은 자, 오늘 굉장히 좋았습니다. 자, 여기 횡보를 하고 있고, 자, 60일을 넘었습니다. 자, 이제는 여기만 지지가 되면 되겠죠. 굉장히 좋은 모습을 비춰줬고요. 예, 추가적으로 이제 여기 745, 예, 요 라인까지는 한번 볼 수 있지 않나. 여기도 뭐 그렇게 센 저항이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코스닥도 굉장히 좋은 모습이 나왔습니다만 기본적으로 이 60일선을 지켜야 된다. 예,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선물지수도 보시면은 역시 60일선을 지키고 있고, 중요한 것은 횡보에서 위로 가냐 아래로 가냐인데, 자, 이 상태에서는 이제는 가야 됩니다. 자, 오늘 여기 갭이 여기 있는 갭 상태에서 걸렸는데 이거는 지금 외국인이 뭐 해줘야 되겠죠. 예, 갭 저항을 지금도 받고 있다. 머리 위에. 자, 여기서의 이제 고민은 외국인이 선물 매수를 해줘야 된다. 그런데 선물 매수가 없다는 겁니다. 예, 굉장히 선물 매수는 좀 지켜봐야 되고요. 예, 기본적으로 일단 60일은 지켜줘야 된다. 60일 각도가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뭐 전혀 지금 문제될 것은 없다. 뭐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수적인 측면에서는 크게 문제될 게 없는데, 자, 이게 종목으로 들어가면 틀립니다. 자, 오늘은 네이버가 5% 떨어졌는데 뭐 아무 이유 없습니다. 실적이 안 좋아질 거다. 예, 떨어지면 뭐 나오는 게 그거고, 카카오도 보시면은 참 안타까운 종목이죠. 카카오도 보시면은 최근에 보시면은, 자, 일단 네이버부터 보겠습니다. 자, 네이버도 보시면 최근에 굉장히 좋았습니다. 20만원을 붙이는가 했는데 오늘 장대 음봉을 맞았습니다. 19만원이 깨졌고요. 굉장히 기분 나쁜 음봉을 맞았습니다. 실적 이슈로 맞았는데 뭐 전혀 뭐 동의할 수 없고요. 그냥 뭐 수급에 의해서 좌우되는 장이기 때문에 이렇게 빠졌는데, 자, 문제는 이제 카카오가 좀 심각한 모습인데요. 카카오는 신용이 다시 늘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보시면 요 라인을 지금 깨면 안 되는데 요 라인이 깨졌습니다. 37,500원이 깨졌고 오늘 또 음봉을 맞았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시장에 못 가는 종목을 보시면은 첫 번째가 이제 신용이 많은 종목이죠. 그리고 두 번째가 이제 역배열 종목이 많고, 신용이 많아도 갑니다. 신용이 많아도 수급이 들어오면 일단 주가는 올라갈 수 있어요. 그렇지만 전체적으로 신용이 많은 종목은 일단 수급이 없으면 못 가는 쪽이 더 훨씬 많습니다.
그래서 최근의 모습을 보시면은 카카오 같은 경우는 신용이 더 늘었고요. 특히 요 구간에서 이제 37,500원 여기서는 분할 매수를 좀 들어가야 되지 않나. 개인들 생각은 분할 매수를 들어갔지만 여기서 또 신용이 굉장히 많이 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요 라인이 깨졌다. 그래서 요 횡보가 깨졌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더 하락이 열려 있고 기분 나쁜 오늘 음봉이 나왔다. 버티질 못했다. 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삼성전자는 너무 안타깝죠. 역시 이제 삼성전자를 움직일 수 있는 거는 뭐 다른 거 볼 거 없습니다. 외인 수급만 보면 되는데 외인이 사질 않는다. 요게 이제 가장 큰 문제고요. 굉장히 뭐 답답한 모습입니다. 자, 오늘도 보시면은 자, 방산을 한번 보겠습니다. LIG 넥스원이 오늘 크게 꼬리가 달린 양봉이 나왔는데 실질적인 측면에서는 저는 이건 overshooting이라고 봅니다. 이거는 너무 overshooting이다. 지금 계속적으로 이제 방산조선을 사란 얘기인데 황당한 지금 overshooting이 나왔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뭐 물론 이 주식을 가지고 계신 분한테는 죄송스러운 얘기지만 주가라는 것은 너무 이제 실적에 비해서 overshooting이 나오고 있고 지금 방산 시총이 너무 커져서 제가 생각할 때는 전체적으로 overshooting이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이거는 뭐 잘하시는 분 외에는 추가적으로 따라가기는 어렵다. 뭐 이렇게 보고 있고, 오늘은 또 전력 관련주도 최근의 모습에서는 자, 현대일렉도 보시면은 자, 여기서 30만원에서 지키는 모습이 좀 나왔고요. 최근에는 뭐 일진전기도 지금 강하게 지금 상승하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여전히 이제 전력 관련주는 조정을 줬기 때문에 들어갈 수 있는 거지만 지금 조정이 없는 것은 방산이고요. 들어갈 수가 없고, 오늘 조선주도 강세를 보였습니다. 자, 근데 삼성중공업이 이제 못 가는 이유가 뭐냐를 놓고 봤을 때, 저는 뭐 신용 외에는 설명할 수 있는 게 없다. 여전히 뭐 신용은 굉장히 많은 지금 모습이고요. 다른 조선주들은 현대미포 같은 경우는 최근에 지금 한 달 지금 열흘 사이에 주가가 거의 뭐 70%가 올랐기 때문에 삼성중공업은 거의 같은 자리 횡보다. 14,000에서 16,000원, 15,700원 내 횡보기 때문에 못 가는 이유는 신용 외에는 설명이 되지 않습니다. 현대중공업부터 보시면은 40만원을 넘어서 드디어 이제 42만원까지 이제 갔지만, 여기서 제일 못 가는 종목은 뭐 신용 외에는 설명할 수 있는 게 없다. 그래서 신용이 많은 종목은 굉장히 어렵다. 한화오션도 보시면은 신용이 최근에 늘어납니다. 그래서 얘도 보시면은 8만원 전후로 해서는 주가가 거의 지금 움직이질 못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같은 업종 내에서도 역시 신용이 많은 종목들이 굉장히 좀 어렵다. 뭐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굉장히 아쉬웠던 것은 역시 이제 금융지주도 굉장히 강하지만 최근에는 증권주가 강하다는 것은 저는 좋게 봅니다. 자, 지수가 올라갈 때 증권주도 같이 가는데, 증권주도 나름대로는 지금 강한 슈팅이 나왔지만 저는 긍정적으로 보고 있다.
자, 그런데 증권주도 움직이고, 그렇지만 이제 여기 있는 대형주, 뭐 자동차라든가 반도체, 그 다음에 뭐 네이버, 카카오, 네이버 등, 특히 뭐 삼성전기, 주가가 너무 지금 심각한 모습이다. LG전자랑. 거의 지금은 방산, 조선, 금융 외에는 할 수 있는 게 없다. 대형주에서 수익 내기는 정말 지금 어렵다. 밑에서 내가 저점에서 기다려서 매수하지 않는 이상은 굉장히 어렵다고 보면 되고요. 오늘 보시면은 역시 이제 알테오젠이 최근에는 역시 못 가고 있다. 그래서 이 알테오젠이 바이오 중에 중요하지만 바이오도 약간의 지금 악재가 있지만 전체적으로는 이 알테오젠이 바이오의 대장주이기 때문에 얘 주가가 굉장히 중요한데 40만원을 지금 넘지 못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오늘 반도체 장비주가 오전장에 강했습니다만 오후장에 약해졌는데 오후장에는 역시 2차전지 양극재에 조금 수급이 갔다. 물론 지금은 빠졌습니다만, 그래서 현재 상황에서는 코스닥이 굉장히 지금 어렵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개인의 매도가 나왔습니다만 외국인이 샀습니다만 거의 코스닥 같은 경우는 개인이 10번 중에 8번은 사기 때문에 수급 전환이 쉽게 일어나지 않는다. 최근에 이제 외국인은 국내 주식을 매수할 때는 역시 코스피 위주로 매수를 하지만 이 특정 업종으로 돼 있기 때문에 지금 굉장히 수익 내기가 저는 어렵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시장은 계속적으로 순환매가 나와야 됩니다. 그리고 시장은 계속적으로 강요를 한다. 개인들한테. 방산, 조선, 금융을 사라고 몇 달째 지금 강요를 하고 있고, 나머지 종목들, 대형주들은 쉽게 움직이지 않습니다. 갑자기 주가가 정체된 이유는 외국인의 비차익 매도, 특히 뭐 24 정도의 4조 매도가 지금 작년 7월 이후로 나오고 있고요. 9개월 연속 매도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지금 우리나라의 기록적인 역대 두 번째 기록이고 압도적인 매도이기 때문에 매수를 해야 됩니다. 매도세가 줄었지만 매수를 하지 않고 있다. 버티고 있다. 그러니까 파생으로 지수가 올라오는데 헤지만 하고 있지 전체적으로는 매수를 하지 않고 버티고 있다. 뭐 이렇게 보면 되고요. 그 수급이 어느 정도 들어와야 된다. 예, 그래서 지금은 저점 매수에서 분할 매수, 무조건 분산투자 분할 매수가 답이다. 특정 종목 위주로는 할 수가 없고 특히 높은 종목은 굉장히 신경을 써야 된다. 주가가 신고가에 있을 때, 신고가에서 횡보할 때는 정말로 집중을 하셔야 됩니다. 거기서 급락하는 경우가 많이 나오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은 외국인이 지수가 올라갔는데 이렇게까지 선물에서 환매수를 안 오고 지금도 매도 포지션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걸 어떻게 할지는 모르고요. 이런 적이 거의 없었습니다. 외국인이 이렇게 고전한 적이 거의 없다. 그러니까 외국인의 생각을 지금 모른다. 외국인이 한 가지 확실한 것은, 자, 현재에서 위에서 지금 매수를 하거나 그렇지 않으면은 지수가 조정 나올 때 밑에서 매수할 겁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 지수가 안 떨어진다는 데 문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미국의 큰 악재가 나오지 않는 이상은 밑에서 매수를 할 수 있는 기회가 와야 되는데 최근에는 이제 기회가 와도 매수를 하지 않는다. 그래서 외국인의 생각을 모르겠다. 다만 외국인이 지수가 올라가면 선물 손실이 늘어나기 때문에 6월 달에는 5월 달부터 6월 달에는 외국인의 수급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무조건 집중을 하셔야 된다. 다만 지금 때는 지수보다도 순환매가 나와야 된다. 이렇게 네이버, 카카오, 뭐 돌아가면서 굉장히 뭐 하락을 막지만 모든 지금 종목, 반도체, 자동차, 뭐 2차 전지를 포함해서 거의 모든 전 종목이 방산, 조선, 금융 외에는 거의 다가 지금 주가 위치가 안 좋기 때문에 지금은 외국인의 수급을 기다려야 된다. 자, 우에서 매수가 들어올지 횡보에서 들어올지 하락에서 들어올지는 모릅니다. 아무도 모릅니다. 외국인의 생각을. 다만 지금은 신용이 많고 특히 이제 수급이 없는 종목, 그러니까 수급이 없는 종목 굉장히 올라가기 어렵기 때문에 오히려 이제 현금에 여유 있으신 분들은 저런 분산 투자를 하는 게 맞다. 뭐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